위에 선로하고 요 어쩌면 요게 A 배전선로고 얘가 B 배전선로잖아요. 여기 사이를 우리가 전력을 갖다 융통하기 위해서 요 사이에다가 이제 선로 건설해서 개폐기 하나 설치하죠. 요게 뭐냐? 얘는 우리가 결합 개폐기. 그러니까 결합 개폐기란 거는 요 A 선로 B 선로를 갖다가 우리가 필요에 따라서는 결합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이런 요 개폐기는 이거는 구분 개폐기, 구분용 차단기 이런 식으로 명칭을 정하면 되잖아요. 답안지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마치 배전선로가 이게 보면은 결합 개폐기가 투입됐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루프식으로 환상식으로 둘러싸버린 거잖아요. 자, 이렇게 구성하는 방식이 환상식이다. 그러니까 환상식도 외우지 말고 이런 식으로 그림 연습을 하시면 되겠죠. 자, 환상식 정의 1번 배전간선이 하나의 환상선 루프로 구성하고 수요 분포에 따라서 임의의 각 장소의 분기선을 끌어서 공급하는 방식. 그 다음에 환상식은 형태가 두 가지가 있는데 상시 개로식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상시 폐로식이 있어요. 상시 개로식은 뭐냐? 요 그린 거 중에서 결합개폐기 있죠. 결합개폐기를 평상시에 개방해 두는 방식. 그러니까 평상시 정상적인 운전 상태에서는 결합개폐기를 상시 개방해 둔다 이거지. 이게 뭐요? 요게 바로 상시, 평상시, 상시, 개로식 방식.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식은